예상밖의 생활꿀템 알리 가성비 추천 제품 추천 세 가지 이. 이 제품은 운동 바 피트니스 저항 밴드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필라테스와 요가, 그리고 다양한 운동에 활용할 수 있는 정말 유용한 장비입니다. 스펙을 살펴보면 허리, 팔, 다리 등 다양한 부위를 목표로 할 수 있고 근육 이완 기구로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특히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운동하기에도 좋습니다. 풀 오프 기능이 있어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볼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이런 저항 밴드 세트는 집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홈 보디빌딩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Essager의 휴대용 보조 배터리 삼십 와트 만 밀리암페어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 십육 및 십오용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특히 애플 워치 시리즈 구와 팔을 위한 무선 자기 충전기 기능도 제공하니 애플 기기를 많이 사용하는 분들에게 딱이에요. 스펙을 살펴보면 최대 입력이 삼십 와트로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도 갖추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쉘 소재로 가벼운 것도 장점이죠. 내장된 케이블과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 엘이디 램프까지 포함되어 있어 밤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전반적으로 이 보조 배터리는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애플 제품 사용자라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은 BORUiT EDC 엘이디 손전등입니다. 이 제품은 백팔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 강력한 마그네틱 기능이 있어 캠핑이나 낚시에 정말 유용합니다. 충전식이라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죠. 스펙을 살펴보면 이 손전등은 재충전용으로 설계되어 있어 사용 후 배터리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엘이디 전구를 사용하여 밝기가 뛰어나고 초점 길이는 조절할 수 없지만 충분한 광량을 제공합니다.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디자인으로 자기 방어와 하드라이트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BORUiT EDC 엘이디 손전등은 실용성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작업 조명입니다. 캠핑이나 비상 상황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